안녕하세요, 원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아마 워념 유튜브 시즌1의 마지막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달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달려온 지난 날들을 후회하진 않습니다. 지금 당장으로서 기다리는 사람 또는 저를 찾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시즌2가 언제 시작하는지 궁금해할 누군가를 위해 영상 마지막에 써놓겠습니다. 오늘이 시즌1의 마지막 영상이라고 정말 느긋하게 여유를 즐기고 싶지만 처음 시작한 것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자는 말 다들 아시죠? 네, 여백의 미가 아닌 유종의 미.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늘 그렇듯 인베방어를 하는 판과 안 하는 판, 그리고 인베를 가는 판도 존재합니다. 별다른 수확은 없었지만 인베를 이겼다는 우월감 같은 게 들었습니다. 저희 팀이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재빠르게 도망갔을 상대팀 모습에 그래, 어쩐지 아무도 안 보이더라. 수상하다 했어. 평소처럼 leash를 해주고 저희 팀 바텀 조합은 케이틀린과 모르가나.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는 좋은 조합입니다. 그러니까 패스하고 상대팀 바텀 조합은 징크스 럭스. 굳이 말을 하지 않았던 케이틀린과 모르가나 조합의 이점은 생각보다 금방 나왔습니다. 케이틀린의 푸시력으로 라인을 먼저 밀며 선 2레벨을 가져오고 모르가나의 속박 위에 덫을 까면 되는데 할 때마다 성공하면 제가 여기 왜 있겠습니까? 모르가나와 럭스의 속박이 서로 교차한 결과는 안 좋았지만 다행히 서로 킬 교환을 했기 때문에 모르가나가 조금 더 잘했다는 결론이 되겠죠? 라고 생각은 했지만 모르가나를 완벽히 신뢰하지는 않았습니다. 2레벨 때 여기서 스킬이 빗나갔기 때문이죠. 물론 제가 한 말처럼 무조건 성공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성공하면 얼마나 믿음이 가겠어요. 야, 모르가나 잘하는데.
거짓말.
케이틀린과 모르가나 조합의 이점을 이용해 킬을 따내고 집을 가려다 포탑의 피를 보고 흘려버렸고, 어머, 다이애나가 왔구나. 한 발에 죽을 줄 알았던 징크스의 점멸과 한 발에 죽을 줄 알았던 케이틀린의 힐은 들어가지도 않았네? 여긴 뭘까? 다이애나는 징크스에게 욕을 먹었는지 무리하면서까지 갱을 오고 있었지만 정확한 타이밍에 킨드레드도 도착했습니다. 무빙? 오히려 두 명을 다 잡아내며 다시 한번 이득을 봤습니다. 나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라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다이애나는 분명 빼려고 그랬는데 징크스의 욕설 혹은 비꼬는 말투로 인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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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이애나는 뭐라도 더 해야겠다는 압박감에 무리를 해서 손해를 본 거겠죠. 확실합니다. 지금도 대포를 먹고 모르가나가 Q를 썼으면 덫을 깔았을 텐데 킨드레드는 bottom에서 먹은 킬을 바탕으로 오브젝트를 챙기고 그새를 못 참냐 다른 라인을 잘 풀어주고 있었고 2,500원에 집을 간 저는 징크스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이템과 딜이 나왔습니다. 케이틀린과 모르가나 조합을 든 이상 라인을 계속 밀며 부시를 장악해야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징크스의 행동이 신경 쓰였습니다. 이 정도 피밖에 없는 원거리 미니언에 평타를 안 쏜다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라인을 당기는 이유.
뻔하다 뻔해. 이제는 살기까지 감지해버리는 동물적인 감각. 네가 좀 개같긴 해. 상대 정글의 갱을 한번 흘린 뒤로 갱을 다시 안 올 것 같다는 생각에 라인을 계속 압박하는데, 아니 저게 통과가 돼? 왜? 다이애나가 너무 날씬한 탓인지 아니면 내가 못해, 아니면 설명이 안 돼. 어떻게 저 미니언 한 마리도 못 지나갈 것 같은 좁은 통로를 미니언 43마리나 먹은 다이애나가 통과를 하는지. 정글이 bottom을 풀어줬다 해도 지는 bottom은 지게 돼있기 때문에 2대2 싸움을 이기며 상대 bottom과 정글이 서로 분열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모르가나 뭐해? 상대팀 정글과 bottom의 분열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러다간 우리 둘이 싸울 것 같은데? 한 발만, 한 발만, 한 발. 에이, 세 발이 나갔는데 한 발을 보면. 킨드레드는 미드가 아닌 top을 키워주고 있었고 킨드레드 선택은 옳았습니다. 한 발 늦게 top 커버를 간 상대팀의 정글을 보고 저희 팀은 용을 챙겼습니다. 이어서 리신도 미드가 아닌 bottom에 리턴을 해주고 있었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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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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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리신의 환상적인 몸통 박치기와 어그로 핑퐁으로 포탑을 부수며 라인전이 끝이 났습니다. 케이틀린의 궁을 적재적소에 맞게 사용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라스의 궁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제라스의 궁은 세 발이나 가지고 있어 총알이 많다는 장점이 있고, 케이틀린의 궁은 바로 타겟팅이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언제 쓰냐? 이렇게 지금. 아, 모르가나 나랑 진짜 안 맞네. 저희 킬을 뺏은 모르가나는 죽었어? <laughs> 꼴 좋다. 미드 포탑을 부수고 다이애나를 뺏긴 저는 미드 미니언도 뺏기고 정글몹도 뺏기고. 오, 이게 안 맞아? 이건 이기라는 판인데? 늘 그랬듯 안 죽을 수 있을 때 죽으며 게임을 길게 끌고 있었습니다. 알지만 고칠 수가 없습니다. 이유? 이유 같은 것도 없습니다. 곱게 욕먹으러 가면 되는데 굳이 또 한타 하겠다고 까불고 있다가 점멸이 빠지게 되고, 그럼 또 화내고 괜히 화풀이하고. 살아가며 마무리까지는 아직 발전이 덜 됐나봐. 이제 슬슬 영상의 마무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 약간의 매드 무비가 나올 것만 같은 분위기를 조성 후 약간의 효과와 함께 잘한 장면만 쏙쏙 빼다가 편집을 해야겠지만, 마지막은 그래도 뭔가 조금 다르게 해볼까 하다가 당분간 이걸 못 보게 될 여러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팀원은 전부 죽어있고 제라스마저 피가 없는 상황. 하지만 항상 그랬듯 앞에 미끼 하나 세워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리신의 텔레포트로 마무리를 지으며 뭐야? 그걸 다 놓친다고?
아깝다.
네? 마지막은 역시 케이틀린과 모르가나 조합의 이점을 바탕으로 한타가 열리게 되고 정말 힘들다는 케이틀린 궁으로 킬을 먹으며 한타를 이겼고 바론을 먹으며 게임을 굳히고 다음 있을 한타를 대비한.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게임이 끝난다고? 이제 시작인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